안녕하세요, 학우님들. 네, 이번 영상은 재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수강 신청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안내들, 안내를 드리기 위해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강 신청하시기 전에 이제 필수적으로 이 영상을 네, 자세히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꼼꼼히 또 빠짐없이 여러분들 잘 수강 신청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안내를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수강 신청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내가 이번에 어떤 과목을 들을까라는 것보다 내가 몇 학점을 듣고 앞으로 졸업을 하기까지 이제 필수 과목들을 이수를 했는지, 필수 학점을 이수했는지 꼭 한 번씩 확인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졸업할 때까지 이수해야 되는 학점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희가 졸업을 하려면 백사십 학점을 취득을 하시면 졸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조기 졸업이라는 이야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조기 졸업은 어떻게 해요? 백사십 학점을 취득을 하면 졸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업을 많이 듣고 빨리 들으신 분들은 조금 더 일찍 졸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필수 졸업학점 백사십 학점 있어야 되고요. 자, 신입생 같은 경우에 나는 일 학년으로 입학했다라고 하시는 학우님들께서는 백사십 학점 모두 이수를 해주셔야 되고요. 나는 이 학년에 편입을 했다라고 하시는 학우님들께서는 편입을 하실 때 이 학년은 삼십오 학점을 어, 저희가 인정받고 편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남은 잔여 학점인 백오 학점만 이수를 하시면 졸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 학년 편입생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 대학의 성적을 칠십 학점을 인정받고 저희 대학에 편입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남은 졸업까지는 칠십 학점만 이수를 하시면 졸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교수님, 그러면 나는 이 학점만 취득을 하면 졸업할 수 있나요? 자, 여러분, 아닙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 졸업 학점도 충족을 해야 되지만 그 중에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 전공학점과 교양학점을 채워주셔야 됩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를 조금 더 이렇게 할게요. 전공과 교양을 꼭 필수적으로 채워주셔야 돼요. 자, 전공학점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전에 입학하신 분들과 이후에 입학하신 분들이 약간 달라요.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나는 이전에 입학했다 라고 하시는 학우님들께서는 전공학점을 사십팔 학점을 채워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전공학점을 사십팔 학점을 채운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글로벌 뷰티학과의 전공 과목을 사십팔 학점은 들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후에 입학하신 학우님들께서는 전공 필수 학점이 사십이 학점입니다. 자, 다시 말해 글로벌 뷰티학과의 전공 과목을 사십이 학점은 충족을 하셔야, 어, 하셔야만 졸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교양 과목이 있습니다. 자, 교양도 필수 학점은 이십사 학점을 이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요, 여기에서 교양 같은 경우에는 신입생만 해당이 됩니다. 이 학년에 편입을 하신 학우님들과 삼 학년에 편입을 하신 학우님들께서는 교양 학점을 인정받고 편입을 하신 거기 때문에 따로 교양 과목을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교양의 필수 학점은 신입생, 일 학년에 입학하신 신입생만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사십팔 학점, 사십이 학점, 이십사 학점을 채워주신 분들은 나머지 이제 자유롭게 저희 글로벌 뷰티학과 과목이나 교양 과목, 뭐 타학과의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면서 남은 학점을 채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볼까요? 어, 일 학년에 입학을 했어요. 근데 이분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후에 입학하신 분이에요. 자, 그러면 전공을 사십이 학점을 들어주셔야겠죠. 거기에 교양 필수 학점 이십사 학점을 들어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칠십사 학점을 자유롭게 듣고, 어, 학점, 졸업 학점을 채워주시면 졸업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후에 또 입학하신 분이 편입을 했어요. 당연히 전공학점 사십이 학점 들으시고요. 자, 교양은 인정받고 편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따로 취득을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남은 저희가 이십팔 학점은 네, 자유롭게 선택을 해서 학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꼭 이런 경우 있었어요. 졸업학점을요, 백사십에서 백오십까지 학점을 취득을 했는데 어떠한 분께서 전공학점에 이 학점이 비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졸업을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졸업학점을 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기본적인, 어, 졸업 충족 요건이지만 그 안에서 전공과 이 교양의 필수 학점은 꼭 이수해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수님, 아, 저는 여태까지 이렇게 수업만 들었어요. 그러면 저 교양을 들었는지, 저 전공을 몇 과목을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어디서 확인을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죠. 자, 학점 이수 현황 조회하는 방법 안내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수, 어, 강의 수강하시, 어, 하러 로그인을 하시죠. 첫 번째. 자, 로그인을 하면 이제 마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 여러분들 학적의 학점 이수 및 성적 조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가면요, 여러분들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 자, 내가 현재까지 취득한 학점, 그리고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취득해야 하는 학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전공 여기에 여러분들 다 이제 달라요. 사십팔 학점이 되어 있는 분들도 있고 사십이 학점이 되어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에 맞게 시스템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어, 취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전공 사십팔, 교양 이십사, 자선, 부전공, 복수전공. 자, 이 복수전공과 부전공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신 분들은 어, 취득해야 되는 학점이 기재가 되어 있지만 따로 취득하지 않으신 분들은 네, 기재가 되어 있지 않겠죠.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취득 학점 같은 경우에는 전공 사십팔 학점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학점을 이미 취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취득할, 어, 추가적으로 전공을 위한 학점은 네, 필요가 없다. 영, 필수는 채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교양도 이십사에서 이십사를 채워주셨고요. 자, 그러면 이분은 전공과 교양을 필수적으로 채웠기 때문에 쭉 이제 채워야 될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뭐만 남아있냐? 이제 앞으로 졸업을 하기 위한, 네, 졸업을 위한 필수 사십일 학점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강 신청하기 전에 자, 이 학점 이수와 성적 조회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본인이 어떠한 과목을 조금 더 들어야 되는지, 현재까지 어, 학점을 몇 학점을 취득했, 취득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해당 페이지에서 한 번씩 확인을 어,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강 신청하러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어떠한 것들이, 아, 나는 전공 과목을 다 들었구나. 교양 과목을 더 들어야 되네. 내가 필수적으로 정, 어, 교양이 두 과목에 육 학점이 비니까 이번에는 이 두 가지를 꼭 채워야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계획이 일단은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수강 신청을 한번 하러 갈게요. 첫 번째로는 로그인을 해야죠. 어디요? 마이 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자, 마이 페이지로 들어가면 수강 신청 기간이 되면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자, 수강 신청 메뉴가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안 보일 수가 없어요. 너무 잘 보입니다. 자, 수강 신청 페이지에서 수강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자, 누르면 어디로 갈까요? 수강 신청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자, 수강 신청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첫 번째로 이제 공지사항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언제까지이며 어떠한 것들에 대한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공지사항을 이제 숙지가 되었다라고 하면 하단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수강 신청 시작 버튼을 눌러서 시작을 합니다.
자, 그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수강 신청 시작을 눌렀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들이 수강 신청을 해야 된다? 아니죠. 자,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저희가 직전 학기의 성적이 몇 점이냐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는 과목 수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페이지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최소 몇 학점, 최대 몇 학점, 내가 내 성적을 기준으로 몇 학점을까지 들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 성적에 맞춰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달라진 게 있는데요. 원래 저희가 계절학기 포함해서 우리가 최대 들을 수 있는 게 몇 학점? 이십사 학점까지 가능했었는데요. 자, 이번부터 여러분 들으실 수 있는 과목 그 학점이 더 최대 네, 이십칠 학점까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어, 성적이 직전 성적이 삼 점 영 이상인 분들은요, 여기가 최대가 아마 이십칠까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최대 학점이 이십칠 학점까지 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요? 자, 나는 최대 학점을 이십칠 학점까지 들을 수 있으니 나는 속도전으로 조금 더 많이 수업을 듣고 빨리 졸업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십칠 학점까지, 어, 이십칠 학점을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나는 너무 많을 것 같다. 왜냐하면 그만큼 많은 학점을 신청을 하면 정해진 기간에 여러분들이 수업을 더 많이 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이렇게까지는 너무 많이 듣고 일찍을 졸업할 필요는 없다. 조금 더 천천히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황에 따라서 최소와 최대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최소와 최대 신청 가능 학점 확인한 후에 나는 몇 학점을 이번에 들어야겠다, 이번 학기에 들어야겠다라고 여러분들이 계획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진짜 수강 신청을 하러 이제 들어옵니다. 자, 이제 교과목이 보여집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자, 전공. 이런 경우 있어요. 교수님, 글로벌 뷰티학과 교과목은 어디서 수강 신청을 해야 되나요? 자, 그럴 때는요, 여기 상단에 전공이라고 있죠. 자, 전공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예, 해당하는 과목을 찾아주시면 되고요. 뭐 그 밖에 탭을 이동하면서 뭐 부복수나 뭐 교양, 학점교류 뭐 여러 가지를 어, 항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눌러서 전공 교과목 리스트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뷰티학과 과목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상단에 뭐 신청과 이수학기, 성적, 재수강, 학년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당하는 과목을, 듣고 싶은 과목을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신청하고 싶을 때는 가장 왼쪽 편에 좌측에 있는 신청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 줄에 있는 신청을 누르셔야지 재수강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재수강 누르시면은 학점 인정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러분들 누르시면은 안 되고요. 꼭 그 수강을 하지 않으신, 이전에 들었던 과목도 들으시면 학점 인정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신청, 듣지 않았던 과목에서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있어요. 나는 이전에 학점이 너무 안 좋았어. 그래서 나는 한 번 더 도전할 거야. 학점 인정이 안 돼도. 뭐 이런 분들은 뭐 신청하실 수 있지만 제외하고는 여러분들 재수강 과목은 신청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경우 있습니다. 음, 교수님, 어떤 과목이 좋나요? 이 과목은 어떠한 과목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과목들은요, 이렇게 강의 계획서나 또 강의 미리 보기가 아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그 클릭하셔서 해당하는 과목이 어떠한 이런 학습 목표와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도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강의 내용을 숙지를 한 다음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나는 이렇게 과목을 할 거야 라고 해서 신청을 했어요. 신청, 신청 버튼을 누르면, 자, 우측에 수강 신청 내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어떤 과목인지, 뭐 학과와 교과목, 그리고 교수자명 이렇게 나와지고요. 만약에라도 여기 재수강 이렇게 재수강이 뜨면 이전에 들었었던 과목이니까 여기를 취소하고 싶으면 취소를 누르시고 다른 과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여기에서 취소 누르고 신청하시고 하는 부분들이 가능하고요. 나는 다 됐다 라고 하면은 이제 마지막 최종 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자, 본인이 신청한 과목 보여지고요. 몇 과목을 했는지, 그리고 이거에 대한 등록금은 얼마가 되는지, 그래서 수업료가 나와지게 되, 어, 나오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 받게 되는 이런 장학금이 여기에 적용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되어지고 등록금 납부가 바로 이어지는 건 아니고요. 납부 기간에 이 등록금은 납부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단순히 수강 신청하는 것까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내가 봤다, 이해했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클릭, 충분히 이제 이해를 했고 동의한다라는 클릭을 해주시고 수강 신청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단계에서 등록금 납부 금액 확인하고 수강 신청을 완료 버튼을 누르면 변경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변경해요, 교수님? 개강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과목 변경 기간에 수강 신청 변경, 정정 기간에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빨리 수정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음, 이 완료 버튼을 누르시기 전에 조금 더 내가 어떠한 과목을 했는지 신중하게 보시고 수강신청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에 바뀐 학사 제도를 안내를 드리면요. 앞에 이야기하면서 조금 더 이제 중복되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전에 직전 학기 성적이 삼 점 영 이상인 분들, 분들은 이십사 학점까지 신청을 하셨었는데요. 이번에는 최대 이십칠 학점까지 가능합니다. 조금 더 많이 확대를 하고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나는 속도전으로 빨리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어, 그만큼 이 최대 학점을 듣기 위해서 성적 관리도 잘 해주시고요. 그만큼 이 학점을 듣고 빨리 이수를 하실 수 있지만, 어, 이게 많은 학점을 듣는다라는 건 또 그만큼 많은 과목을 들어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을 이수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십칠 학점까지 듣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백이십육만 원이라는 등록금에서, 어, 훨씬 더 이제 등록금이 범위가 더 많은 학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적용이 되는 장학금이, 장학 혜택이 이십칠 학점까지 학점을 들었을 때도 적용이 가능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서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는 두 번째로는, 어, 조금 더 빠른 졸업을 위해서 다학점 이수제도라는 것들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다학점 이수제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기존에, 어, 최대 이십칠 학점까지 들을 수 있었죠. 근데 이 이십칠 학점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정규학기와 이제 계절학기를 포함한 건데요. 원래 최대 이십칠 학점에서 음, 다학점 이수제도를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런 방학, 저희가 보통 유월에서 팔월, 십이월에서 이월이 방학 기간, 계절학기였는데요. 이 계절학기가 학예 집중학기에 정, 어, 학예 집중학기로 이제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학예 집중학기에 이제 구 학점, 세 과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대 저희가, 어, 정규학기와 집중학기를 포함해서 삼십육 학점까지 들을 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뭐 학점이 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다학점 이수제도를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청 기간에 맞춰서 이 제도는 신청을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떤 사람한테 이제 필요한 제도인가 라고 보면요. 어, 재학 삼 학년, 재학, 그러니까 이 학년은 아니고요. 삼 학년부터 이 다학점 이수제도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조금 더 빨리 졸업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계산을 해보셔서 나는, 어, 최대 삼십육 학점까지 들으면 이제 내가 적용이 될 수 있는 게 단축이 되겠다 라고 계산이 되시는 그 학우님들께서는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졸업학기고 마지막 학점이 삼십육 학점. 네, 이내 남은 졸업 희망자, 그리고 빨리 졸업을 한 다음에 또 다양한 또 학위를 또 취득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네, 신청하셔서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신청 기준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삼 학년 재학생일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또 직전 성적이나 그리고 직전 대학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인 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요. 저희가 수강 신청할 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규학기 중에, 어, 저희가 별도 기간을 통해서 다학점 이수제도의 이제 신청 기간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때 맞춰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계절학기가 이 집중학기로 명칭이 변경이 되어진 거기 때문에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국가장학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자, 집중학기에는 국가장학금이 적용이 불가합니다. 자, 이 부분 확인을 해주시고요. 집중학기 저희가 아, 최대 아홉 가지, 아홉 그 구 학점, 세 과목 구 학점을 들을 수 있는데, 자, 이때 발생한 수업료에서는요, 여러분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수업료 감면 혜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학우님들, 어, 수강 신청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바뀐 제도와 그리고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 되는 학점 이수 현황에 대해서 조금 더 안내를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지금 이 순간 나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수업을 들으실 때보다 조금 더 꼼꼼히 이 영상을 한 번 더 다시 신, 어, 시청을 해주시고 수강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강 신청을 하시다가 또 중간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 영상 관련해서도 이 부분이 궁금해요 하는 것들은 또 여러분들 바로, 어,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